안녕하십니까. 스텝스TV 한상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블루웨이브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렸고요. 그리고 그 전 시간에는 이제 보잉에 대한 얘기를 드렸었는데, 결국은 이제 그동안에 좀 안 좋았던 업종 또는 안 좋았던 기업에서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을 우리가 찾아보자라는 게 이제 현재 제가 올해 생각하는 이제 그림인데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이제 JP모건입니다. 이 JP모건이라는 기업은 뭐 이름은 웬만한 분들은 다 들어보셨을 거고요. 세계에서 제일 큰 은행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세계에서 제일 우량한 은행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1910년대 중반에 미국의 중앙은행이 생기기 전에는 JP모건이 중앙은행 역할까지 했었고요. 1907년에 미국의 대공황이 왔을 때 중앙은행이 없을 때입니다. 그때 그 대공황을 해결했던 은행이 이 JP모건이라는 은행입니다. 지금 시가총액은 거의 한 400조 가까이 하고요. 배당 수익률은 한 4% 정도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최근에 Fed에서 자사주 매입을 허용을 몇 개월 만에 다시 했는데 JP모건은 허용한 그날 바로 뭐라고 발표했냐면 자사주를 우리가 10%를 바로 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 주주에 대한, 특히 소액주주에 대한 리턴도 많이 생각해주는 은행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런 은행들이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왜 JP모건이나 은행업종이 올해 좋을 수 있냐라고 제가 생각을 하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주, 성장주 구별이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회사가 실적을 잘 내고 실적을 잘 내서 주가가 오르면 그런 회사가 바로 성장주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지금 지난 4, 5년 동안 IT, 정보, 커뮤니케이션, 경기 소비재, 뭐 전기차 이런 것만 계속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그런 회사들은 딱 성장주. 그리고 예를 들어 뭐 금융이니 산업재니 소재니 이런 미국의 업종은 계속 주가가 별 볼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가치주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역사적으로 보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그냥 아주 가까운 예만 보더라도 2007년을 보시면, 2006, 7년을 보시면 그때는 건설, 뭐 산업재, 소재 이런 게 성장주였어요. 왜 그랬냐면 emerging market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구조적으로 이익이 많이 늘어나고, 반대로 현대 무슨 자동차니 IT 이런 거는 사이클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결코 성장주가 아니다라는 얘기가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결국 겨우 13년 전이에요. 그 얘기를 지금 하면 이 자동차는 전기차 빼면 그 얘기하면 이상하다고 생각할 거고요. IT는 지금 정말 성장주라고 사람들이 믿고 있는데 이걸 경기 순환주라고 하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겨우 13년 전입니다.
주가가 되면 사람들이 그걸 성장주로 믿고 실적이 되면 성장주라고 믿게 돼 있습니다. 역사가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뭐 더 옛날에 80년대 10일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미국의 이 JP모건이라는 기업이 올해부터 실적이 정말 제대로 늘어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느끼는 실적보다 실적이 더 많이 날 것 같아요, 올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valuation 자체가 re-rating이 되고 주가가 더 많이 오르고 성장주로 인정받는 그런 시기가 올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올해 JP모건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보는 이유는 저는 세 가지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순이자 수익이 좋아지고요. 두 번째는 비이자 수익이 개선이 되고요. 세 번째는 대손 충당금, 이 충당금, 그러니까 상각비용 말고요. 미래가 안 좋아질 걸 대비해서 쌓아놓은 충당금이 환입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이 순이자 수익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순이자 수익인데요. 순이자 수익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늘어나고 그리고 순이자 마진, 그러니까 이 소위 말한 장단기 금리차가 벌어지면 이 순이자 수익이 좋아져요. 그럼 대출하고 순이자 마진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 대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랑 약간 미국 은행은 달라요. 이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예금 대비 대출 비율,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금이 100 있으면 대출 얼마 있느냐 이거거든요. JP모건 이 비율이 50%가 안 돼요. 그 얘기는 뭐냐? 지금 시장이 정말로 안 좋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대출을 되게 긴축적으로 하고 있어요. 이건 어디서 또 알 수 있냐면 미국 연방준비위원회에서 항상 발표하는, 매달 발표하는 미국 은행들의 긴축, 그 대출 태도 지수라는 게 있는 게 이게 지금 되게 긴축적입니다. 어느 정도 긴축적이냐? 리만 사태 수준으로 긴축적이에요. 사실 리만 때는 미국 은행들이 정말로 안 좋았기 때문에 대출을 못한 건데 지금 미국 은행들은 정말로 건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출 안 한다는 것은 하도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말이 많으니까 대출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백신이 접종이 되게 되면 결국 코로나가 해소가 될 거고 그러면 대출을 다시 늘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상황이 되게 달라요, 미국은. 그래서 대출이 늘어날 수 있고요. 두 번째 이 NIM, 그 순이자 마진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장기 금리하고 단기 금리의 차이가 벌어지면 시차를 두고 따라서 벌어지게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장단기 금리 차는 지속적으로 벌어지고 있고요. 역사적으로 보면 장단기 금리 차가 한번 벌어지기 시작하면 거의 2년 정도는 벌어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장단기 금리 차가 벌어지게 되면 결국 시차를 두고 이 순이자 마진도 좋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Q가 늘고 P가 동시에 늘기 때문에 이 순이자 수익 부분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비이자 수익성인데 JP모건이라는 은행의 특징이 뭐냐면 이 비이자 수익이 순이자 수익이랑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5대 5예요. 둘이가 거의 똑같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비이자 수익이 많으면 되게 변동성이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유는 뭐 IB도 있고 뭐 PI, 자기자본 투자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되게 변동성이 클 거라고 보는데 지난 15년, 20년 데이터를 보면 그렇지 않아요. 이 비이자 수익은 수수료 수익, 그 다음에 IB, PI 크게 세 가지로 구별이 되는데 이 세 개 중에 수수료하고 이 IB가 3분의 2가 넘습니다. 이 두 개는 되게 변동성이 적어요. 이유는 수수료는 당연한 거고요. IB는 시장이 어려워지면 오히려 자금 조달 수요가 커지기 때문에 이익을 더 냅니다. 이런 이번 2분기에 JP모건의 IB 이익이 역대 최고였습니다. 이제 PI만, 자기자본 투자만 결국 변동성이 큰데 그게 변동성이 크다고 해서 순이자 수익만큼 크진 않아요. 왜냐하면 순이자 수익은 대손이 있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 변동성이 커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은행들은 어떻게 하고 있냐면 JP모건을 포함해서 이 비이자 수익을 늘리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비이자 수익을 늘리려고 노력하는 와중에서 뭘 하고 있냐면 정보기술에 투자를 많이 해서 사람을 많이 자르고 지점을 많이 줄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난 25년 동안 미국 대형 은행들의 인당 영업수익이 3배쯤 늘었습니다. 제가 그 운용사 있기 전에 그 전에 한 9년 정도는 이제 외국계 증권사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 생각을 해보면 이래요. 회사가 실적이 잘 났다고 얘기합니다. 막 좋다고 그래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을 조금 자릅니다. 예. 어렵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많이 잘라요. 사람을 계속 줄입니다. 그래도 은행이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시적인 일이 아니고요. 앞으로 지속될 상황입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 이 비이자 수익성 부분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마지막 충당금인데, 물론 충당금은 약간 일시적인 거예요. 충당금이라는 것은 은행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대출이 있는데 원래는 만기가 될 때마다 대출이 안 좋아지면 상각해서 비용을 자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충당금이라는 것은 너무 상황이 어려워져. 코로나가 왔어요. 코로나가 와가지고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출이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고 가정을 하고 미리 손실을 쌓는 겁니다. 미리 손실을 쌓는 거죠. 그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 코로나라고 하는 또는 어떤 이유에서든 경기 침체가 왔을 때 그 은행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침체가 안 오면 쌓아놓은 충당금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거죠. 이익으로. 참고로 리만 때는 한 3년 걸려서 그 충당금이 1년 이익이 한 20%씩 환입이 됐었습니다. 이번에도 리만 때만큼 충당금을 많이 쌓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리만 때보다 훨씬 빨리 쌓았어요. 2008년, 9년에는 은행들이 문제가 많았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은행들이 자기 앞가림하기 바빴어요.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충당금을 쌓는 것을 다른 기업들이 파산을 많이 한 다음에 2010년에 충당금을 많이 쌓았습니다. 이번에는요, 지금 미국의 기업 파산 지수는 2008년보다 월등히 낮고요. 2015년 중국발 불황이 왔을 때랑 비슷한 정도의 파산 지수밖에 와 있지가 않습니다. 근데 충당금은 어디에 있냐? 리만 때랑 똑같이 와 있어요. 리만 때랑 정말 비슷하게 쌓아놨습니다. 그 얘기는 파산이 안 되면 기업이 생각보다 빨리 좋아지면 은행들이 쌓아놓은 충당금이 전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생각보다 우리가 충당금 많이 쌓았네? 다 환입해야 되겠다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JP모건은 작년 3분기에 2분기까지 30조 원 넘게 충당금을 쌓았습니다. 1분기, 2분기에. 근데 3분기에는 충당금을 안 쌓았어요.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충당금을 <clears throat> 이제는 안 쌓아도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직 충당금이 환입된다는 이야기는 안 했어요. 근데 이제 4분기 실적이 1월 달에 나올 텐데 그 실적 발표가 될 때 과연 뭐라고 말할지 제가 궁금하지만 만약에 그때 이야기할 때 충당금 진짜 안 쌓아도 될 것 같고 환입을 해야 될지도 몰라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건 주가에 먼저 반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충당금 환입도 생각보다 빨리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자 수익 늘어나고요. 비이자 수익성 개선되고요. 세 번째로 충당금 환입되면 올해 JP모건 실적이 생각보다 많이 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건데요. 저는 이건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만 쭉 하다가 잠깐 운용사에 있었는데 그때 제가 배운 게 valuation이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valuation은 너무너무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아니더라고요. 여기서 근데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JP모건의 지금 컨센서스, 그러니까 저는 뭐 그 미국에 있는 애널리스트보다 전문가가 아니니까 그 미국에 있는 애널리스트들의 숫자를 보면 추정치에 제가 말씀드렸던 NIM, 그러니까 순이자 마진 개선이 올해 반영이 안 돼 있고요. 대손충당금 환입도 많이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정말 만약에 제가 뭐 어떻게 운이 좋아서 제가 얘기한 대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면 대손충당금 환입이나 그 순이자 마진 개선되는 게 이 미국 수많은 애널리스트가 말하는 컨센서스라는 것에 반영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면, 역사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실적이 좋아지는 것보다 주가 좋아지는 게 훨씬 빨라지는 거죠. 그러면 예상보다 주가 상승이 더 빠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JP모건 설명을 마치고요. 혹시 JP모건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답글 달아주시면 친절히 제가 나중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